뭔가 잘 안 되나요, 대표님?
얘는 작업 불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작업 불가요. 대표님, 오늘 현장 어떤 현장입니까?
네. 요 지금 가스 오븐 자리에다가 인덕션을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요 자리에 식세기 넣으신다고 해서 요거를 해체하고 2년 뒤 원상복구 하세요.
아하, 인덕션 넣으시고 식기세척기 넣으시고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. 특이한 구조네.
음.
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오븐이랑 다른 거죠. 작업 시간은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
뭔가 잘 안 되나요, 대표님?
얘는 작업 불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작업 불가요.
음. 대표님, 여기 동관 한번 풀어볼래요?
어디요?
여기 동관.
요거?
아, 걔 풀자고?
안 풀어질 것 같긴 해. 아, 이 입구가 여기 동그란.
오, 대표님 해내실 거면서 겁주셨네요. 우시는 건가요?
네, 단계 감사. 음. 어차피 쓰 다시 껴야 돼. 응? 다시 껴야 돼. 음.
모델을 뽑아놔야
일반적인 구조가 아니라는 게 방금 같은 상황이었군요.
네. 그쵸. 이 지금 공간이 엄청 떠 있어가지고 원래는 보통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건데, 네, 그리고 지금 가스 배관이 하나로 전체가 분사되는 방식이라서 음, 그렇습니다.
네.
그래서 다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
아, 이쪽 본체랑 연결이 되어 있네요.
그렇죠. 이 상판이랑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.
보시면은 얘는 얘랑 떨어졌는데 이쪽이 지금 안 떨어져 가지고 아니면 피스가 또 있을 수도 있어요.
피스가 많이 숨어 있네요.
찾아봐야 됩니다. 여기 있네요. 이런 식으로.
음. <laughs> 오, 찾는 것도 일인데요?
그러면은 네, 그러면 이렇게
오, 그러네요.
네. 어, 아 이것도 피스 다시 가야겠다. 이동해서 보관 작업을 하시고 2년 뒤 완성 복구하실 예정입니다.
2년 뒤 원상복구요.
네.
보통 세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하시죠?
네.
저희 집도 이래요.
3대 가전이라고 해서 보통 식세기, 로봇 청소기, 그 다음에 건조기 이렇게 있다, 있습니다.
아, 네, 그렇죠.
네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식세기가 가로가 600이기 때문에 딱 요 장을 해체하고 집어넣는 게 가장 나이스.
대표님, 철거한 만큼 걸레받이도 빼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네. 어, 이게 걸레받이를 저희가 안 하는 이유가 식세기 종류에 따라서 걸레받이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.
아,
그래서 고객님께서 어떤 모델을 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식세기 설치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필요에 따라 다 자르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아, 설치 기사님이 맞네요.
네네.
저희 집에도 있네요.
음. 그래서 요것들은 삼성이나 LG 같은 회사에서는 이제 매뉴얼 때문에 안 해주는 거기 때문에 저희들한테 많이 의뢰를 하십니다.
아, 보통은 설치하러 오셨다 기사님들이 안 된다고 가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네. 그래서 이런 거나 아니면은 여기 공간이 금이 가거나 높이가 낮아가지고 830 이하여가지고 식세기 불가 판정을 받을 때 저희한테 연락을 주세요.
음. 어우, 깔끔해졌네요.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 고생하셨습니다.
가스레인지가 안 빠질 뻔해가지고 못하고 갈 뻔했네요.
네. 네. 그러니까 이 현장에서의 가장 변수는 이제 피스가 야만한다거나 그럴 때라고 보시면 돼요.
그 피스가 야만하는 게 이제 마모된 네.
예, 헛바퀴 돌거나 그럴 때 아니면은 그쪽에 기름때나 이제 찌꺼기 같은 게 껴가지고 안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 피스를 풀다가 이제 피스 목이 날아가는 경우도 있어요.
어. 아.
네. 근데 여기는 원상복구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감안해서 이제 해체를 하는 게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.
아, 그쵸.
네.
요즘 정말 식세기랑 인덕션 때문에 이런 문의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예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대 가전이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많이 문의를 주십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.
쉽지만은 않다.
그쵸.
현장 상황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.
원상복구 한번 해보시면 쉬운데 이제 가스 때문에 아무래도 전문가한테 맡기시는 게 좋습니다.
네. 아, 알겠습니다.
네. 네,
오늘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네 고생하셨습니다.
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.